저는 매일 새벽 네 시 반에 잠에서 깹니다. 남편이 사라진 시간이기도 하지만 그때마다 제 집 앞 복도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리기 때문이죠. 이제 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준비되셨다면 화면을 톡톡 두 번 눌러주세요. 누군가 천천히 걸어가는 그 소리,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이어졌습니다. 처음엔 착각이라 생각했지만 이젠 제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숨이 막히죠. 오늘은 청담의 고급 아파트 청소를 맡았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 낯선데도 이상하게 익숙한 공기가 스쳤습니다. 거실을 닦고 방을 돌다 보니 눈에 걸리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욕실 수건이 늘 세 번 접혀있는 방식. 젓가락은 언제나 오른쪽 칸에만 가지런히 놓여 있었죠. 리모컨은 테이블 왼쪽 모서리에 꼭 붙어 있었습니다. 제 손이 멈췄습니다. 이건 남편 영수 씨만 하던 습관이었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설마 아닐 거야. 그런데 왜 이렇게 똑같지? 그때 현관이 열리며 집주인 최도윤이 들어왔습니다. 수염을 기르고 안경을 쓴 낯선 얼굴. 하지만 그가 입을 여는 순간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아직 안 가셨군요. 그 목소리, 평생을 함께한 박영수의 목소리였습니다. 무릎이 풀려 주저앉으며 말이 흘러나왔습니다. 영수 씨. 남자의 눈빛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저는 쏟아내듯 울부짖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나랑 아이들을 어떻게 두고 떠난 거야. 우린 어떻게 살았을 것 같아. 영수 씨는 고개를 숙이며 중얼거렸습니다. 살아남으려면, 너희를 지키려면 내가 사라질 수밖에 없었어. 하지만 제 귀에는 변명으로만 들렸습니다. 분노와 원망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큰 떨리는 목소리로 삼십 년 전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거대한 비리를 목격했고 신고하려다 목숨을 위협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날 새벽 네 시 반, 그는 도망치듯 집을 나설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저는 눈물이 솟구치며 소리쳤습니다. 차라리 나한테 한마디라도 했어야지. 나는 그날 이후 매일 네 시 반마다 깨어나며 기다렸어. 영수 씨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에 스쳐 지나갔습니다. 삼십 년 동안 빠짐없이 들려왔던 복도의 발자국 소리. 그게 환청도 공포도 아니었다는 거려. 저를 지켜보며 살았던 영수 씨의 발자국이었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참아왔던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당신이 계속 곁에 있었던 거구나. 남편의 눈에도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제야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멈춘 줄 알았던 시간은 사실 단 한 번도 멈춘 적이 없었다는 거려. 발자국 소리와 함께 제 삶은 늘 이어져 있었던 겁니다. 사랑스러운 부부가 삼십 년 만에 다시 만났습니다. 앞으로는 두 사람이 오랜 세월의 빈자리를 채우며 잘 살아가길 응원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화면 톡톡 눌러주세요.